자, 스페인 여행하면 쇼핑 절대 빼놓을 수 없잖아요? 오늘 딱 5분만 투자하시면요. 여러분을 완전 스페인 쇼핑 고수로 만들어 드릴게요. 진짜로요.
맞아요. 막상 가보면 어디서 뭘 사야 할지, 세금 환급은 또 어떻게 받는 건지, 아, 그리고 소매치기 많다는데 그것도 좀 걱정되실 거고요.
근데 괜찮습니다. 여행 준비 단계부터 공항에서 세금 환급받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최고의 상품을 가장 저렴하고 또 안전하게 사는 모든 비법 지금부터 싹 다 알려드릴게요.
모든 전략이 중요하죠. 쇼핑도 마찬가지입니다. 떠나기 전에 몇 가지만 딱 챙기면요. 현지에서 여러분의 시간과 돈을 엄청나게 아낄 수 있어요.
스페인 쇼핑의 꽃, 진짜 하이라이트는 바로 레바하스라는 대규모 세일 기간이에요. 이게 딱 1월이랑 7월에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 여행이 이 시기랑 겹친다? 와, 그럼 진짜 대박인 거예요. 평소에 찜해뒀던 거 최대 70%까지 할인받아서 살 수 있다니까요. 심지어 시즌 막판으로 가면 할인율이 더 높아지기도 한답니다.
이 네 가지는 뭐랄까, 여러분의 쇼핑을 지켜줄 어벤져스 같은 거예요. 여권 없으면 세금 환급 절대 못 받고요. 수수료 없는 카드는 정말 쏠쏠하게 돈을 아껴주죠. 소매치기 방지템은 당연히 필수고, 아, 캐리어 공간. 이거 진짜 중요해요. 반쯤 비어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진짜 사냥을 떠나야죠. 어디로 가야 할까요? 스페인은 쇼핑 스타일에 따라서 갈 곳이 아주 명확하게 나뉘어져 있어요. 우리 같이 보물 지도를 한번 그려볼까요?
제일 중요한 건 효율적인 동선. 자라, 망고 같은 SPA 브랜드를 쓸어 담고 싶다. 그럼 그란비아로 가시고요. 아니다, 나는 로에베 같은 명품을 노린다. 그럼 고민 없이 세라노 거리로 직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엘코르테 잉글레스 백화점, 여기가 정말 대단한 곳이에요. 1940년에 작은 양복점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스페인을 대표하는 유일한 백화점 체인이 됐거든요. 패션은 물론이고 하몽 같은 고급 식료품까지 그냥 여기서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꿀팁인데요. 엘코르테 잉글레스에 도착하면 제일 먼저 고객 서비스 데스크로 가세요. 여권만 딱 보여주면 tourist 카드라는 걸 바로 만들어주거든요. 이게 뭐냐면 내가 산 금액의 10%를 포인트로 돌려주는 거예요. 쇼핑을 시작하기도 전에 돈을 버는 거죠.
아, 그리고 백화점이나 쇼핑가랑은 또 다른 매력을 원하신다면 현지 시장은 무조건 가보셔야 해요. 마드리드 엘 라스트로 벼룩시장에선 빈티지 보물을 찾을 수도 있고, 바르셀로나 보케리아 시장에선 그 자리에서 짠 신선한 과일 주스 한 잔. 크, 너무 좋죠. 다만 사람이 정말 많으니까 소지품은 꼭 몸 앞쪽으로 챙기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쇼핑 리스트를 채워봐야죠. 도대체 뭘 사야 나 스페인에서 쇼핑 좀 했다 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요. 바로 자라, 마시모두띠, 버시카 같은 스페인 대표 SPA 브랜드들입니다. 왜냐? 여긴 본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입 관세도 없고 물류비도 적게 들고 한국엔 아예 들어오지도 않은 디자인도 쫙 깔렸는데 가격은 훨씬 싼 거죠. 보세요. 마시모두띠 자켓 하나만 봐도요. 한국에선 거의 30만 원인데 스페인에선 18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여기에 나중에 세금 환급까지 받으면 와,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다시 말해서 그냥 스페인 현지에서 샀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거의 40% 가까이 싸게 사는 거예요. 이 정도면 진짜 비행기값 일부는 버는 거 아닌가요? 스페인의 자존심이죠. 명품 로에베부터 그 귀여운 곰돌이 모양 주얼리로 유명한 토스, 그리고 질 좋은 올리브 오일이나 가죽 제품까지 이 리스트만 딱 기억해 두시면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자, 쇼핑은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 우리가 쓴 돈의 일부를 돌려받아서 이 똑똑한 소비를 완벽하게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우리 같은 EU 비거주 여행객에게는 tax refund라는 제도가 있잖아요. 스페인 부가세가 무려 21%나 되거든요. 물론 수수료를 좀 떼고 나면 실제로는 구매액의 한 10에서 15% 정도를 돌려받는 셈인데 이것만 해도 어디예요. 정말 쏠쏠하죠?
그리고 여기서 스페인 쇼핑이 진짜 좋은 점이 나와요. 바로 최소 구매 금액 제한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다른 유럽 나라들은 얼마 이상 사야 tax refund를 해주는데 스페인은 그런 게 없어요. 이론상으로는 1유로짜리 기념품 하나를 사도 세금 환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대단하죠? 공항에 가시면요. 디바라는 키오스크만 찾으세요. 이게 진짜 혁명이에요. 예전처럼 막 세관원한테 도장 받으려고 길게 줄 서고 그런 거 전혀 필요 없고요. 그냥 매장에서 받은 서류, 바코드 띡 찍으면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아, 근데 진짜 중요한 거 하나. 세관원이 혹시 산 물건 좀 볼 수 있을까요? 할 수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짐 부치기 전에 이 모든 걸 끝내셔야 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힘들게 쇼핑한 이 소중한 보물들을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 특히 사람이 막 붐비는 곳에서는요, 경계심이 최고의 방패가 됩니다. 이 통계, 여러분 겁주려고 보여드리는 거 아니에요. 미리 대비하시라는 거죠. 나는 타겟이 될 수 있다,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방어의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이건 꼭 기억하세요. 소매치기들은요, 진짜 프로예요. 혼자가 아니라 팀으로 움직이고 딱 봐서 허술하고 방심한 여행객만 노립니다. 그러니까 내 가방과 주머니를 계속 확인하고 주변을 살피는 것만으로도 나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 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네, 이제 여러분은 스페인 쇼핑을 정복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팁들 야무지게 활용해서 여러분만의 멋진 아이템들로 캐리어를 가득 채워오시길 바랄게요. 즐겁고 안전한 쇼핑 되세요.